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행복하세요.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쥐띠 오늘 운세에서 태양안재가 나왔죠. 아, 가족끼리도 어떤 어, 일이 많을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업무 내가 책임져야 되고 내가 오늘 업무할 업무 마감 지어야 될 일이 많을까요? 사업운에서도 힘든 만큼 어, 정말 대가가 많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연애운에서도 같이 가기가 이렇게 힘든 하루일까요? 어떻든 어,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완주텐이 나와서 완주텐은 일욕심도 많고 내가 이제 좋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정 힘들면 분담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시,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십구 번 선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굉장히 환경도 좋고 편안해 보이죠. 직장 생활에서도 어, 지장나건이 따로 없지 않을까. 어떻든 어, 사업운에서도 풍요 결실만 하면 되네요. 연애운에서도 태양빛 아래서 얼마나 행복할까. 어, 소띠 오늘 운세에서 십구 번 선이 나와서 정말 태양신이 비춰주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호랑이띠 오늘 운세에서 쓰리컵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이렇게 즐거운 하루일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어, 재밌고 어, 같은 동료끼리 이렇게 어, 커피 타임도 할 수도 있고 어, 사업운에서도 고객이랑 직원 다 고객 감동 즐거운 거겠죠. 연애운에서만큼은 삼각관계가 아닐까. 호랑이띠 오늘 운세에서 컵삼이 나와서 컵삼에 너와 나 우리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어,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 운세에서 포컵이 나왔죠. 어, 가족끼리도 어, 어떤 자기 고집 뭐 하기 싫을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어, 평안 감사도 내가 하기 싫으면 안 하잖아요. 어떻든 어, 권태기가 있고 사업운에서도 어떤 제안이 와도 그냥 내가 시큰둥 하는 걸까요? 연애운에서도 별로 그 달가워하지 않는 거죠. 데이트하자 해도 예를 들어 어, 토끼띠 오늘 운세에서 컵사가 나와서 컵사에 어떤 거 어, 그냥 썩 내켜하지 않는 거, 창에 남자가 하나 어, 컵을 들고 있고 나는 세 개 들을 들고 있죠. 액션을 취해 보시면 또, 어, 또 따라가지 않을까요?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용, 용띠 오늘의 운세에선 어, 어, 컵이 많이 나요. 파이브 컵이 나왔네요. 어제는 그 완즈들이 많이 나오는데 오늘은 컵이 많이 나오네요. 어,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 나왔죠. 컵에 이제 서로 이제 어떤 마음이잖아요. 마음 상하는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어, 직장 생활에서도 어, 다 동료들끼리 다 좋다가 또 어떤 게 또 틀어지는 게 있을까요? 어떻든 사업운에서도 어, 항상 사업이 순조롭진 않고 마음 뭐 좋았다 왔다 갔다 하겠죠. 연애운에서도 어, 항상 한결같지는 않겠죠. 어떻든 용띠 오늘 운세에서 커브가 나와서 어, 그전 일로 뭐 마음 상하지만 뒤돌아서면 언제 그런 일이 있었냐 쨍할 수 있답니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 운세는 어, ten pentacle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이렇게 행복해 보이네요. 풍요롭고 어, 직장 생활에서도 어, 이렇게 연봉도 많이 받고 예를 들어 행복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사업운에서도 이런 오, 막 펜타클이 벽에 걸려 있으니까 이런 어, 대박 터지면 감사하죠. 어, 연애운에서는 가정, 가정의 행복, 뭐 어, 금수저일까요? 뭐 다이아몬드 수저일까요? 어떻든 어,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펜타클 ten이 나와서 풍요로웠으면 좋겠습니다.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이제 마법사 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 나는 최고다. 뭐 직장 생활에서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자유자재로 하잖아요. 사업운에서도 어, 수완 좋고 막 이러겠죠. 연애운에서도 내가 뭐 어, 내 언변이랑 이런 내 마법을 부려서 뭐 사로잡을 수 있지 않을까. 말띠 오늘 운세에서 마법사 카드가 나와서 마법의 어, 힘을 발휘해 보세요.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 운세는 Seven Wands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 나를 막기 위해서 바쁘지만 가지런하게 놓여져 있죠. 직장 생활에서도 어, 까치발을 하고 wands 하나를 꺼내려면 이제 약간 이제 내 에너지를 쓸 수 있죠. 사업에서도 내 에너지를 어, 써야 뭔가 완성을 하겠죠. 어, 연애운에서도 다 연애도 노력을 해야 완성하니까 어쨌든 양띠 오늘 운세에서 Wands 칠이 나와서 Wands 칠에 어, 바쁘기도 하고 나, 나를 위해서 어, 열심히 뛰는 하루로도 보입니다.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육 Wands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 뭐 뭔가 완성하고 뭔가 새로 도전해 보려고 이제 준비 백마랑 해서 승리하, 승리하러 어, 승리한 거죠. 월계관을 썼으니까 직장 생활에서도 뭐, 어, 소소한 어떤 뭐 승진이라든가 합격, 마케팅 뭐 이런 인센티브 어, 인정받는 거 되고 사업을 해서도 어떤 어, 그런 낙찰 같은 거 받을 수도 있겠죠. 연애운에서도 성공하는 거죠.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완주육이 나와서 승리하는 날로 보입니다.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에선 어, 포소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좀 지금 어, 그 정말 어, 쉬고 있어서 부럽네요. 직장 생활에서도 좀 쉬었다 가라. 사업원에서도 너무 이제 어, 사업을 해서 헌신했다면 이렇게 쉬, 쉬는 릴렉스 시간도 필요하겠죠. 연애운도 어, 가끔 만나야 더 어, 즐거울 수도 있고, 어쨌든 어, 닭띠 오늘 운세에서 포소드가 나와서 포소드에 조금 릴렉스하게 쉬면서 건강도 살피고 어, 힐링 휴식이 필요해 보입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십이 변 행맨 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가족의 일원에 뭐 매여 있는 거죠. 직장 생활에서도 어, 직장이 좋아서 있는 거죠. 뭐 금방 말로는 막 그만둔다 해도 이렇게 잘 안 되는 거죠. 사업도 어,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지만 그 사업을 해서 이제 이런 세월이 흘렀나 그럴 수도 있고, 연애운에서는 어, 지고지순하게 매여 있는 걸 수도 있죠. 어, 개띠 오늘 운세에서 행맨이 나와서 행맨에 순교자처럼 한 사람만 바라보고 있지 않나, 나를 내가 좋아서 희생하고 있지 않나 보입니다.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쓰리 완즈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 기다림의 결실이 있을까요? 어우, 직장 생활에서도 그동안 신입사원 때 힘들었지만 지금 배에 선적을 하잖아요. 어, 그만큼 승진도 했을까요? 뭐 어떤 연봉도 많이 올랐을까요? 사업운에서도 자수성가 카드죠. 연애운에서는 이제 어, 어, 그 삼각관계죠. 완주 완주 삼이니까 어, 돼지띠 오늘 운세에서 어, 완주 삼에 어, 큰 결실과 계획과 어, 그런 획득으로 보입니다. 운세에 달렸습니다. 항상 아프지 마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